나사렛 아침 묵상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삶 속에서 세상에 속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서부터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레위기 십팔 장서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실생활에서의 성결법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십팔 장부터 이십 장까지에서는 일반 백성이 일상생활 중에 지켜야 할 성결 규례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십팔 장에서는 이방 풍속 추종 금지 명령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도 이방 풍속에 대한 일방적 추종 금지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즉, 출애굽 사건을 통하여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방인들의 삶의 방식과 전통에서 벗어나 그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도록 요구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을 살펴보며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우리 삶 속에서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 절과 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는 말씀을 거듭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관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이 이방인의 풍속과 규례가 아닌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야만 하는지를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거절하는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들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방의 풍속이 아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는 철저하게 육체적인 만족만을 추구하는 이방 풍속에 비한다면 매우 가혹한 규제와 속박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미 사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애굽에 부패하고 타락한 관습에서 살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더욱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가 아무리 무겁고 힘겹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 오늘날 우리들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이기적이고 물질과 권력을 우선시하고 자기 이익을 우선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다소 어떠한 수고와 고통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성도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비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수고와 고통이 따른다 할지라도 믿음과 인내로 감당함으로써 모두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사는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이 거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쫓지 말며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은 결코 사악한 이방인의 풍속과 규례를 따라 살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실로 애굽과 가나안 사람들의 풍속은 아주 사악하고 음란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들은 타락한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따라 육체적 쾌락을 극대화시키는 일이라면 어떠한 사악한지도 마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결코 용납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및 가나안 사람들과는 완전히 불일치하는 구별된 삶을 살도록 요구하셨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이 세상에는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할 세상적인 것과 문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상상을 초월하는 잘못된 삶의 방식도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러한 세상적인 모습을 쫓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 세상 사람들의 삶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로 소유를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적인 것을 사랑하며 세상적인 사람들의 삶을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적인 삶과 구별된 삶을 삶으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때로는 소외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를 하나님과 더욱 가깝게 하는 믿음의 삶이 됩니다. 세상과 가까워지기 위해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선택을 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준 삶을 되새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살아야 될 곳은 이 세상이 아닌 바로 영원한 생명과 기쁨이 있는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규례와 법도를 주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속박하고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살리고 복을 주시기 위해 규례와 법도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축복된 삶을 위하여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규례와 법도를 통해서 거룩한 삶을 유지할 수 있었을 뿐만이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도 함께 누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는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를 지킬 때 복을 받고 강건함을 누렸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은혜와 기쁨을 누리며 영육간의 강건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 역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속박으로 여기지 말고 우리에게 복된 삶을 주게 주어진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말씀에는 다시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은 은혜입니다. 말씀은 기적입니다. 말씀은 복입니다. 말씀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따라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임을 믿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나사렛 아침 묵상 성도 여러분, 오늘 묵상을 통해 나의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적인 삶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닌 세상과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육간의 강건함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세상 속에서도 말씀을 의지하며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누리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